안녕하십니까. 추석 연휴 잘들 보내셨을 것으로 믿습니다. 오늘 브리핑은 저희 내부 회의 일정 때문에 30분을 늦춰서 3시부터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이 점 양해해 주신 점 감사드립니다. 그럼 10월 10일 화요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강경화 외교부 장관은 10월 11일 수요일 외교부에서 잭 리드 미국 상원군사위원회 간사를 면담할 예정입니다. 두 분은 북한, 북핵 문제 등 한반도 이슈와 한미동맹 발전 방안 등 상호 관심사항에 대해 의견을 교환할 예정입니다. 다음으로 강 장관은 10월 13일 금요일입니다. 외교부에서 앤더스 사무엘센 덴마크 외교부 장관과 양자회담을 가질 예정입니다. 두 장관은 작년 10월 라스무센 덴마크 총리의 공식 방한 시 양국이 합의한 행동 계획에 따라 정무경제 등 양국 간 포괄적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더욱 발전시키기 위한 방안을 협의할 예정입니다. 아울러 두 장관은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한 공조, 글로벌 녹색 성장과 북극 협력, 평창 동계올림픽의 성공적 개최 등에 대해서도 의견을 교환할 예정입니다. 공동 언론 발표문도 채택할 예정입니다. 참고로 덴마크는 한국전쟁 때 병원선을 파견한 전통적인 우방이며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유일한 가치동맹이라고 할 수 있는 녹색 성장 동맹을 맺고 있는 전략적 동반자입니다. 이상입니다. 그럼 질문.